여기는 역사와 전통 그리고 문화의 도시 안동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부입니다. 안동에도 소문난 여행지가 참 많죠. 그래서 그 중에 몇 곳을 돌아보려고 어제 산행을 마치고 바로 이곳으로 왔습니다. 이곳은 길안천이 흐르고 있는 만음교 아래입니다. 지금 시간이 오전 일곱 시 사십 분 무렵인데 안동역에서 오늘 첫 번째 목적지인 만휴정으로 가는 길에 이렇게 물안개가 펴있고 아침 풍경이 좋은 곳이 보여서 차 한잔 하면서 잠시 둘러보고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는 들어갈 수 없고 오른쪽 마을 방향으로 긴 산책로가 있습니다. 이곳은 다시 돌아오면서 오후 풍경도 담아보았습니다. 만음교에서 조금 더 가다 보면 묵계교라는 다리가 있고 다리 건너기 전에 책바위 쉼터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책바위라고 부르는 큰 바위가 있고 앞쪽에는 이렇게 큰 나무와 식당이 있는데요. 이곳의 아침 풍경도 굉장히 좋아 보여서 잠시 둘러보았습니다. 편집하면서 이 식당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대부분 좋은 평가를 받는 식당이었습니다. 옆으로는 이렇게 작은 숲과 산책로가 있습니다. 조금 전 길안천이나 이곳을 일부러 찾아갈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만휴정 가는 길이나 또 이곳을 지나갈 때 잠시 쉬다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안동을 돌아볼 텐데요. 어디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네, 안동여행은 안동역에서 시작하는 것이 맞겠죠. 이곳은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있는 예전 안동역 앞입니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먼저 만휴정입니다. 조선 초기 문신이었던 보백당 김계행이 말년에 독서와 사색을 위해 지은 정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묵계서원과 더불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 안동의 주요 여행지 중 한 곳입니다. 이곳은 계곡과 폭포, 울창한 숲에 둘러싸여 있어서 이곳으로 가는 자체로 그냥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드라마에 나온 뒤로 더 많이 알려져서 저 다리에서 인증샷을 담으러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천 원의 입장료가 있고요. 입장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라고 되어 있는데 그 전에도 입장할 수 있습니다.
묵계서원과 묵계종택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곳도 김계행의 자취가 있는 곳이죠. 김계행 사후에 그와 옥고 선생을 추모하기 위해서 세워진 서원입니다. 만휴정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아담한 건물 주위로 조용하고 울창한 숲이 조성되어 있어서 만휴정과 이곳을 함께 돌아보기에도 적당합니다. 묵계종택에서는 숙박과 함께 여러 체험활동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주변의 가을 풍경도 정말 좋습니다. 계명산 자연휴양림으로 가는 길인데요. 들어가는 마을부터 가을 풍경이 물씬합니다. 길안면 계명산 자락에 조성되어 있고 입구부터 이렇게 화려한 숲이 펼쳐져 있습니다. 울창한 숲에 둘러싸여 있어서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에서 하루를 보내기에 정말 좋은 환경입니다. 캠핑장으로 운영되고 있지만 캠핑을 하지 않더라도 계명산 산행을 하거나 울창한 숲을 산책하면서 편안하게 하루를 쉴 수 있도록 개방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가운데 도로를 따라가다가 빨간색 삼 코스로 생태숲에 올랐고 화면 왼쪽 숲길을 걸어서 일 코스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도로를 따라 편하게 생태숲 방문자 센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곳까지 차량도 올라올 수 있고요. 이 앞쪽은 생태숲이고 주변으로 탐방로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도로를 따라 올라오거나 내려갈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오른쪽 이 코스 방향으로 진행했는데요. 와, 이곳부터 정말 환상적인 숲길을 걷게 됩니다. 여러분, 봄이든 가을이든 이 숲길 꼭 한번 걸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관리사무실로 내려왔습니다. 관리사무실도 운치가 있네요. 이 주변은 캠핑장 데크가 있는데 이 숲속에서 하루를 보낸다는 거 생각만 해도 기분이 맑아집니다. 저희가 걸은 코스는 아주 천천히 돌아도 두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계명산 자연휴양림 기억하셨다가 안동에 가실 일 있으면 꼭 한번 들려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삼십오 번 도로와 휴양림으로 갈라지는 갓고개입니다. 고개에서 바라보는 길안천과 뒤쪽 인봉산 자락의 가을 풍경입니다. 오전에 들렸던 책바위 쉼터인데요. 와, 오후 풍경도 아주 좋습니다. 이 식당은 이 나무의 덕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오전에 들렸던 만흥교 옆 길안천인데요. 앞쪽은 봉활산에서 내려오는 능선입니다. 오후 풍경도 아주 끝내줍니다. 안동하면 역시 월영교를 빼놓을 수 없죠. 월영교의 낮과 밤을 담았습니다. 이천삼 년에 개통된 길이 삼백팔십칠 미터의 월영교는 경상북도 안동시 상하동에 있는 목교로 안동댐 내에 있는 월영공원과 민속촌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법흥교까지 이어지는 호반나들길 주변으로 민속촌과 박물관을 비롯해서 공원과 함께 여러 고택들이 있죠. 특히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할 수 있어서 안동 최고의 여행 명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무료 주차장이 있고요. 안동역에서 버스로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제 월영교의 야경을 만나볼 차례인데요. 이곳의 낮과 밤은 전혀 다른 세상입니다. 병산서원으로 가는 길에 풍산읍을 지나가다가 잠시 둘러보았습니다. 안동은 한 개의 읍과 열세 개의 면, 열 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곳 풍산읍이 안동에 있는 유일한 읍 소재지로 약 육천삼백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비교적 넓은 마을인데 깨끗했고 많이 도시화가 되었지만 그래도 시골 마을의 포근함이 느껴졌고요. 특히 이 은행나무길이 아주 예뻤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코스는 병산서원입니다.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이백 미터쯤 걸어가야 하는데 서원에 들어가기 전에 앞쪽 낙동강 강변을 걸어보았는데요. 오후 햇살에 비치는 풍경이 너무 좋았습니다.
낙동강변을 돌아본 뒤에 이제 병산서원으로 들어갑니다. 병산서원의 전신은 풍산현에 있던 풍악서당으로 고려 때 세워진 사림의 교육기관이었습니다. 천오백칠십이 년에 유성룡이 이곳 병산으로 옮겼으며 천육백십사 년에 병산서원으로 개칭되었다고 합니다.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안동터미널에서 이백십 번 버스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서원 옆으로는 화산으로 오르는 등로가 있고 또 하회마을까지 이어지는 약 사 킬로미터의 산책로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동의 몇 곳을 돌아보았습니다. 시간이 부족해서 하회마을이나 다른 곳은 돌아보지 못했네요. 또 기회가 있겠죠? 가을이 무르익어가는 지금 안동으로 떠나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